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, 텔론입니다. 오늘은 원피스 찾으러 갔다가 개고생하고 그냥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그 오른쪽으로만 가라 전법으로 집을 찾아가 보자. 오늘 집을 찾아서 집 찾고 그냥 그 광산을 한 번 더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아. 광산 개발하고 흑요석으로 오늘 지옥을 한번 열어볼까? 지옥을 어떻게 열어? 지옥 여는 법 한번 훈수해봐. 라이터? 라이터는 어떻게 얻음? 부싯돌은 어떻게 얻음? 나무위키나 보셈. 뭐야 이거? 따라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라라라. 이게 마크 몇 화냐면은 팔 화네요. 팔 화. 지금 저는 괜히 집 나와가지고 개고생을 해가지고 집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. 이백구십삼 화냐고? 씨바 나를 씨바 뭐 어? 뭘 벌써 이백구십삼 화야? 어? 내 진짜 원피스 다른 건 모르겠고 그 진도 느린 거만 뺏겼겠냐 내가? 진짜 원피스 찍네. <laughs> 이스트블루에서 위대한 항로까지 이백구십삼 화임. <laughs> 아직 동료 나미밖에 못 얻음. <laughs> 선원 있어? 나 지금 나미 타고 있는데? <laughs> 나미 이거 나미임.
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.
<laughs> 원래 조로, 조로도까지 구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고돼가지고 집을 먼저 좀 다시 가려고요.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그 나의 빙구 빙구가 어! 만든 그래! 나의 선조가 만든 이거 이름 뭐였지? 천국의 섬 라퓨타! 천국의 섬 라퓨타 찾고 있었다고! 아! 잡혔다 이 필요 없어! <laughs> 세상에 쓸모없는 건 없단다 친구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라. 뭐야 너? 이 새끼 도적이구만. 어이어이, 공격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아.
안녕하세요.
미친놈! 한 마리 컷. 다이아 갑옷! 다이아 갑옷! 다이아 갑옷! 다이아 갑옷! 이 새끼야. 어. 내 놈도 한 팬이야! 나이스. 잠자고 일어나야지. 어? 조로? 호박을 심자. 우주끈! 호박 다 자라면은 두 칸 차지해? 그럼 어떻게 돼? 강한 자만이 살아남겠지 뭐.
오늘 지옥 가긴 해야 되는데. 아이씨. <laughs> 텔론은 지옥 갈 수 있어. 고마워. 근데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해? 그 라이터는 어떻게 구해요? 부싯돌 어떻게 구해? 자갈? 자갈은 어디 있는데? 아, 바닷가에 있다고? 모래 주변 한번 파보라고? 이거 맞아? 그러니까 여기 근처에 있는 거 맞아? 이거? 아, 그러니까 뭐, 뭐 말하는 거야? 이건가 그럼? 바로 앞이라면 씨. 어? 이거네, 이거네, 이거네. 흑요석 내가 모아놓은 게 있을 텐데. 이거 여섯 개 가지고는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열 개 있어야 된다고? 이거 맞냐? 어? 불이야, 불! 어이씨. 저기 뭐야, 불났다! 아!
등신 새끼.
<laughs> 이 근처에 있었는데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그렇지! 따라라라랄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란 따라라란. 아니, 지옥 갈 때 그거 캐고 라이터로 불 붙여야 함. 이 새끼 찐 잼민이네. 너 나가. 새끼가! 숨도 쉬지 마. <laughs> 다음에 지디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해주지. 자식 귀엽네. 근데 이거 내가 옛날에 키웠던 애잖아. 어? 가지마. 가지마 이씨. 가지 말라고 이씨. 아, 이 새끼들 너무 시끄러운데? 인원 감축, 인원 감축, 인원 감축. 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, pentakill, pentakill, legend kill, legend kill, legend kill. 음, 이 정도면 됐나? 아직도 좀 시끄럽긴 하네. 야, 이쯤에서 하자. 아우.
하나, 둘, 셋. 네 개 깔면 되는 거지. 아이씨. 뭐 챙겨와야 하는 거 있어? 아니, 침대 진짜로 필수야? 꿀잼 원하면 필수임. 이런 미친놈들. 그럼 이거 티엔티? 님들 저 티엔티 만듦. <laughs> 지역에선 이게 티엔티라면서요? <laughs> 야, 안되겠다. 얘들아, 옷 벗자. 양 매드무비 찍는다 다시. 따라란 따라란. 원숭이 새끼가 됐네. 와, 티엔티다. 이제 이걸로 뭐. 오! 침대 딱 대! 있고요. 아, 나 너무 무서운데 이거? 이게 뭐야? 아, 씨발!
안녕하세요.
내가 잘못 안 했어. 이씨. <laughs> 나약한 녀석들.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내 적이다. 넌 뭐야?
안녕하세요.
이 새끼. 호박돼지처럼 생겨가지고. 커트. 이 새끼야, 이씨. 먹을 걸 좀 많이 챙겨와야겠는데? 나 갈래. 아, 똥이었네.
안녕하세요.
뭐야, 이 새끼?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씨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아, 이거 침대 폭탄 때문에 뒤질 뻔했네, 이씨. 아니, 뭐 나는 그냥 놔두면은 터지는 줄 알았지. <laughs> 아, 이 침대 만든 거 개쓸모도 없잖아. 야, 임마, 이거 니, 니네들로 만들었다. 응. <laughs> 방방이나 만들자고?
촉촉촉촉촉.
촉, 촉.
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? 어쩌라고 이씨. 음, 언제든 자도 되겠구만. 아, 신기하구만. 그 나중에 만반의 준비를 해서 한번 지랄을 해야 하겠구만요. 님들 이거 엔더 드래곤까지 많이 왔지? <laughs> 그렇다고 해줘. 고기 육십 개 나중에 구워서 한번 다이아 까빠도 좀 준비해놓고 해보죠. 예. 오늘 일단은 여기까지. 썸네일이나 찍으러 가야지. 이게 나을 듯. 그냥 침대 나와야 한다고? 어. 님들아! 지옥문에 침대 들고 가는데? 오케이 라는 영상. 에. 꼴 받네 이씨. 오늘 여기까지. 일단은 끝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